자, 3번 문제. 자, 서로 독립인 두 사건 A, B에 대해서 여러분들 독립 나오죠, 독립. 여러분들 독립 나오면 뭐 생각해야 됩니까? 그쵸? 독립. 그죠? 독립 나올 때 PA 교집합 B는 뭐하고 같다? 그치? 영향을 안 미치니까 PA 곱하기 PB하고 같다. 요거 떠올려야 됩니다. 아시겠어요? 오케이. 따라서 독립의 사건 두 사건 AB에 대하여 자, PA는 3분의 1 PB하고 같고요. 그 다음에 PA여 합 B여는 16분의 13이에요. 그랬을 때 PB를 구하라겠네. 그쵸? 그럼 여러분들 요거 좀 조작해 줍시다. 자, PA여 합 B여는 어떻게 돼요? PA교 B여하고 같죠? 그쵸? 그러면 이 확률은 결국 뭐하고 같아요? 1에서 PA교 B를 뺀 거하고 같죠? 됐나요? 그래서 요 놈이 얼마가 된다? 16분의 13이 된다 그랬잖아. 16분의 13. 그치? 따라서 여기서 뭐가 나와? PA교 B가 나오자. 그치? A하고 B가, 사건 AB가 동시에 일어날 확률이 나온다는 이야기야. 자, PA교 B는 뭐야? 그치? 1에서 16분의 13 빼면 되잖아. 그러면 얼마야? 16분의 3이지? 따라서 PA교 B는 독립이라 했으니까, 독립이라 했지, 그치? 독립이라 했으니까 PA 곱하기 PB야. 그치? 그럼 PA교 B는 뭐야? 여기서 16분의 3이라 했잖아. 그치? 그 다음에 PA 대신에 뭘 쓸 수 있어? 3분의 1 PB와 같다 했으니까 요 PA 대신에 3분의 1 PB를 쓸 수 있어. 곱하기 PB야. 맞아? 그 다음 이거 두 개 곱해주니까 PB의 제곱이 되고 양변에다 3을 곱해주면 얼마야? 3을 곱해주면 16분의 9가 되지. 따라서 PB의 제곱이 16분의 9야. 오케이? 따라서 PB는 얼마겠어? 그치? 4분의 3이 되겠네. 좋아.